오늘은 특별히 무지개 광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주에 용감한 쿠키였는데 이번에 천재맛 쿠키입니다. 해보도록 하죠. 고!
용감한 쿠키 없었거든.
아빠 전화기 줘야 되는데.
왜?
아빠 써야 거니까.
뭐하게?
아, 뭐라도 내 거 내가 쓰는데 왜?
와! 무지개 큐브가 나왔군요.
여러분들 무지개! 아!
무지개 큐브가 많이 나왔습니다. 좋아요 많이 주세요.
조용히 해봐. 정민이 똥 쌌어요!
아니에요!
바지에다! <laughs>
아니에요! 하지 뭐.
오줌 쌌어요.
신고한다.
니부터 신고한다.
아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구독 제발 많이 눌러주면 특별히
특별히 기프트 카드 100장을 보내줍니다. 이메일 주소 보내주면요.
네. 네. 이렇게 짱 쉽습니다.
빨리 기프트 카드 100개 사와.
아니 싫어. 그 대신
여러분들 지금 시작하고 있군요.
이렇게 되고요.
와, 되게 많이 주죠?
이렇게 하면 됩니다.
와, 여러분들.
알겠죠? 참, 뭐 살 겁니다. 봐보세요.
어떡할 여러분들 짱짱맨.
뭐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네.
돈이 막 들어가네요.
뭘 사보도록 하죠. 이거 살 수 있어.
여러분들 어떤가요? 뭐야, 뭐였어?
장착!
뭐였어?
무지개 광선.
쉬. 아빠 폰.
아!
나 아빠 폰에 쿠키는 받아내면 안 되지. 어?
아! 대박 났습니다. 야, 이거 먹어.
왜 받아내면 안 돼?
야, 이거 줘.
아, 내 거야 좀.
이거 줘.
네 거다 해.
쿠키는 받아내야지.
네 거다 해.
아, 감사합니다.
내 거 유튜브 안 되잖아.
아, 좋아요 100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
줘 빨리 핸드폰.
잠깐만 올리고.
제발 좋아요 100개 올리면 따로 무지개 광선을 주겠습니다.
아, 이 새끼들 진짜. 너 내 핸드폰 금지 앞으로.
아, 싫어.
아, 싫어. 나도.
알았어, 낼게.
내 핸드폰 금지.
아,
건들지 마라. 잘못 가 이제 핸드폰.
대박.
어? 왜 이렇게 말 안 들어? 어? 어, 형아, 형아, 형아,
끝.
뭐 주고 있어?
형아야.